거리를 달리는 순간 모든 시선을 사로잡는 차, 단순한 세단을 넘어 이동하는 VIP 라운지라 불릴 만한 차량. 오늘은 현대 그랜저 리무진, 그 특별한 매력을 한눈에 담아봅니다. 한 번의 시선으로 느껴지는 건 압도적인 존재감과 완벽한 균형미입니다. 2026년형으로 새롭게 진화한 이 모델은 세단의 고급스러움과 리무진만의 여유로운 공간감을 결합해 한 단계 더 높은 클래스의 감성을 선사합니다. 전면부 디자인은 날카롭고 세련된 디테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현대차 특유의 parametric dual 패턴 그릴과 얇게 뻗은 LED 헤드램프가 차체 전면을 가로지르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낮게 깔린 전면 범퍼와 공기역학적 라인들은 강인하면서도 우아한 인상을 주며 대형 세단이면서도 날렵한 이미지로 차별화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라인은 리무진의 길어진 휠베이스를 그대로 드러내며 넓고 안정감 있는 비율을 완성합니다. 20인치 이상의 대형 알로이 휠과 크롬 몰딩 포인트는 럭셔리함을 한층 더 강조하죠. 후면부에서는 와이드하게 펼쳐진 LED rear lamp가 차량의 너비감을 극대화하며 크롬 디퓨저와 듀얼 배기 디자인이 세련미를 더합니다. 차 전체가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마감되어 있어 리무진임에도 불구하고 역동적인 느낌을 잃지 않았습니다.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외관은 길 위에서 누구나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압도적인 매력을 자랑하죠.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볼까요? 그랜저 리무진은 강력한 3.5리터 V6 엔진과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결합해 넉넉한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 약 300마력에 이르는 강력한 퍼포먼스는 대형 세단임에도 가속이 부드럽고 빠르며 전자식 8단 자동 변속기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매끄럽게 반응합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과 정교한 차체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리무진 특유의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면서도 안정적인 코너링 성능을 보장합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최소화하고 고속 주행 시에도 흔들림 없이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하는 것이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죠. 차량 내부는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완성됐습니다. 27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운전석에서부터 중앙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기능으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최고급 가죽 시트는 전 좌석의 통풍과 열선 기능을 제공하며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이동에도 최상의 안락함을 선사합니다. 리무진 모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뒷좌석 공간입니다. 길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넓은 legroom을 확보했으며 독립 시트 구조와 전동 조절 기능으로 뒷좌석 탑승객의 편안함을 극대화했습니다.
개인 모니터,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드 조명, 냉온 컵홀더까지 갖춘 뒷좌석은 VIP를 위한 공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차량 내부 소음 차단 성능은 업계 최고 수준으로 마치 방음 처리된 라운지 안에 있는 듯한 정숙함을 제공합니다. 편의 사양 역시 최첨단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반자율 주행 기술은 리무진 주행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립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안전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편안한 마음으로 장거리 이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갖춘 현대 그랜저 리무진의 가격대는 약 6천만 원대 중반에서 7천만 원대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은 동급 수입 리무진과 비교했을 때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이며 프리미엄 브랜드 못지않은 고급감과 첨단 기술력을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큰 매력입니다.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탑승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공간입니다. 세련된 외관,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이 접목된 럭셔리 인테리어까지 모든 요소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완성되어 있습니다. 운전자를 위한 드라이빙 즐거움과 탑승자를 위한 편안함을 모두 갖춘 이 모델은 현대자동차가 제시하는 프리미엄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최고의 기술력으로 무장한 현대 그랜저 리무진은 도로 위의 VIP 라운지라는 타이틀에 손색이 없는 진정한 플래그십 리무진입니다.